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네, 어우, 두근두근.
안녕밖에 못해요, 혹시?
너무 떨립니다.
네, 여기가 어딜까요?
스페이스 그레이, 그다음 deep navy 스포츠 밴드. 이 제품 오는데 한 오 분 정도 걸릴 거예요.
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음, 음.
왠지 모르게 긴장되는 걸요. 자, 우리 고객님 애플워치 사용해보신 적은 있을까요?
없어요.
처음이세요? 그럼 이 제품 제가 가지고 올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마음이 어떠신가요? 왜
두근두근.
아, 이거밖에 없냐고.
그것만 해? 너무 떨리고 좀만 기다려주세요.
신나는 언박싱 스타트! 짠, 짠, 짠. 네, 많이 신났습니다. 조심조심 껍데기를 벗기고, 와우, 밴드. 와우, 본체. 조심조심. 네, 집중합니다. 네, 혓바닥 같은 밴드. 네, 프로 유튜버입니다. 다음으로 밴드. 네, 본체가 중요합니다. 조심조심. 세상에, 절레절레. 짝짝짝. 네, 충전기. 와우, 본체. 네, 지금 마스크 안으로 엄청 웃고 있어요. 짠. 별이 다섯 개! 네, 제가 이래봬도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어로 하면 완성! 짱! 네. 옛날 시계, 새로운 시계. 정말 행복해합니다. 안녕! 최고!